북구청 각 부서에 대한 북구의회 행정사무감사가 지난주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도시행정과 감사에서는 대현동 이슬람사원 공사 관련 갈등을 도시디자인 사업을 통해 풀어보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현동 이슬람사원 관련 갈등을 도시 디자인 사업으로 풀어보자는 제안이 북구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나왔습니다. 주택 밀집지역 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 공사장 맞은편 옹벽과 주변 골목의 분위기를 바꿔보자는 겁니다.
이슬람 사원 공사 현장 그 맞은편에 옹벽 아시죠? 이 옹벽은 사실은 그 주변 환경 개선과 경관 개선이 또 그 주변에 있는 그 갈등을 해결하는데 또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저 본의원은 생각을 하는데.
이제 개인 골목도 좁고 또 실질적으로 보면 많은 예산이 소요되면서 큰 효과는 나타나지 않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또 향후에 우리 주민들이 이 사람스러운 또 그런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좀 더 밝고 또 쾌적한 그걸 만드는 것도 상당히 우리 주역 주민들한테 그런 부분도 조금 힘이 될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이와 함께 개발 제한 구역에서의 불법 행위로 인한 적치물이 주민 안전을 위협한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불법 경작하면서 쌓아놓은 그런 농기자재들이 사실은 우리가 집중호우 때는 전부 다 우리 주민들의 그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아주 위험 물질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위법 행위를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저들이 그 조치를 고려해가지고 하도록 하겠고, 또 많은 비가 내릴 때는 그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저들이 건설과하고 한번 현장 같이 한번 나가서 그 시설물로 또 보완할 수 있는 거는 또 보완하도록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사업 준공식을 마친 옥산로 테마거리의 안전한 보행 환경을 위해서는 사업 구간에서의 골목 주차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고성성당 뒤편 거리를 보면 한쪽은 주차선이 있고 한쪽은 주차를 못하도록 열주등과 화분이 설치되어 있어 주민들과 식당 손님들이 왕래하기는 아주 좋은데요. 열주등이나 화분 확대 설치할 수 없는지 궁금합니다.
불법 주정차 방지를 위해 가지고 저도 이제 뒷길 전체 구간에 대해서 화분을 설치하려고 저들 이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공장하고 상가에 이제 주민들이 상하차 이제 구간 확보라든지 이런 민원이 있어가지고.
이 밖에 불법 노점상 단속을 두고는 시각에 따라 의견이 갈리기도 했는데 노점상이 대부분 서민인 만큼 계도 위주의 단속을 해야 한다는 쪽과 법의 사각지대를 이용한 기업형 노점상까지 있다며 강력한 단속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